삼월.
<laughs> 어, 사쿠라 왔네? 이리 와.
하... 끼어들 만한 것도 없는데 뭘.
<laughs> 뭘 그렇게 사뿐사뿐 걸어. 못 먹은 괭이 새끼처럼. 바지에 물 튀는 게 싫으시다잖아.
아, 아이씨.
<laughs> 저 창놈 새끼는 걷는 꼬라지도 참.
왜 매번 피하려고 용 쓰는 거야? 어차피 다 져줄 거. 아니, 너는 볼 때마다 낯짝이 왜 그러냐?
아, 매저, 놔.
아, 가진 거라곤 상판떼기밖에 없는 새끼가 왜 자꾸 이런 거지꼴을 하고서 돌아댕겨? 그 있는 손님도 다 떨어질라.
돈 잘만 갖고 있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야?
넌 거울도 안 보고 사냐? 내가 잡은 호구들까지 네 꼴 보고 도망가겠다, 씨발아. <laughs>
매주의 지적대로 썩 보기 좋은 몰골이 아니긴 하다. 허여멀건한 피부를 숨기려고 태닝 스프레이를 덧칠하고 머리도 대충 빗어넘겨서 멀리서 보면 무슨 거대한 막대사탕이 걸어오는 것처럼 보이겠지.
뭔 시장통에서 안팔 짝퉁이나 입고 다니고. 너 요즘 잘 번다며. 돈 벌어서 뭐하냐고 옷이나 좀 사입지.
글쎄, 남들이 어떻게 보건 난 평생 이런 꼴로 살라고 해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씨발. 야, 내 손이 더럽냐? 더러워 이 새끼야? 아이씨, 걱정을 해줘도 지랄이야 이씨.
이런 추잡한 분장을 하면 몰래 구역을 넘나들기가 좋다. 덕분에 사환 너머까지 약을 팔게 되어 상당한 빚을 덜었으니 따지자면 기특한 남루함이라고 해야겠지. 무엇보다 싸구려 태닝 스프레이의 효과가 제법 괜찮았다. 하, 오늘은 진짜 피곤하네. 누, 누구세요? 어디서 오신 걸?
조용히 따라와.
아, 아, 자, 잠깐만, 이것 좀 놓고. 아.
출발해!
이 사람들 척 보기에도 하우스나 이 사람들 척 보기에도 하우스나 지키는 양아치들과는 차원이 달라 보이는데 대체 누가 보낸 거지?
아, 아니야. <laughs> 이상한 부탁하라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오히려 나랑 손을 잡으면 그런 쪽으로 요구하는 손님들은 전부 물리쳐줄 수 있어.
아, 그럼 왜
혹시 나랑 같이 약 좀 팔아볼 생각 없어?
약이요?
아, 구역 밖으로도. 그러니까 성 안으로 말이야. 수요가 제법 많거든. 조건도 맞춰줄 수 있어. 내 지시대로 약물을 배분하고 잘 내 지시대로 약물을 배분하고 잘 빼돌리기만 하면 대가로.
어? 사쿠라 오랜만이다.
아이씨.
새끼 오동이는 무한하게. 같은 식구한테 같은 식구한테 뭐 그렇게 까칠하게 구냐?
사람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
어? <laughs> 사쿠라를 사쿠라라고 그러지. 그럼 뭐라고 부르라고?
아, 그러니까 그렇게 삼월하기 싫으면 다른 놈 죽이래도 죽이고 네가 그달 차지하면 되잖아.
이 하우스에서는 실장부터 화투패에서 이 하우스에서는 실장부터 화투패에서 딴 별칭을 가질 수 있다. 이월은 매조, 유월은 모란, 십일월은 오동. 뭐 그런 식으로. 내 상징은 삼월이다. 원래는 모란이나 억새가 될 뻔했는데 삼월이라고 불리던 화투기사 하나가 갑자기 죽는 바람에 엉겁결에 그 감투를 쓰게 됐다. 하필 겨울의 끄트머리에 불과한 그 쓸모없는 계절을 말이다.
형님들도 싫다는 애한테 왜 자꾸 그래요? 삼월이도 있잖아. 홍단이도 있고. 쪽발이들 쓰는 말 말고 쪽발이들 쓰는 말 말고 예쁜 우리말.
아이씨, 야, 속 끈질어워서 그걸 어떻게 부르냐? 너나 불러봐.
<laughs> 난 그래서 삼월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새로운 이사가 마약 전담이라고 했던가?
<clears throat> 이 씨발, 개나 소나 다 파는 뽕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듣도 보다 못한 놈한테 이 자식이나 달아주냐?
그러니까 지문 닳도록 패를 돌리면 뭐하냐고. 맨날 선수들 대접은 뒷전인데.
그래도 그 이사 영입한 덕에 삼성에 떡하니 땅 샀다잖아, 사장님.
에? 삼성에? 진, 진짜로?
아, 근데 개천 보인다는 건 아무래도 사기 같더라고. 손바닥만한 공사판이라던데.
아무렴 물줄기가 보이는 자리가 여태 놀고 있었겠어? 당연히 의심했어야지. 하, 그러게. 누가 부동산을 실제로 보지도 않고 덥석덥석 사.
어차피 성 밖에선 삼성은커녕 이성이나 일성 출입도 어려운데 사장이라고 그걸 어떻게 보겠냐.
야, 내가 몰라서 하는 소리겠냐?
그러고 보니까 나 어제 손님한테 들었는데 성 그 말이 별을 뜻한다더라? 너희는 알았냐?
네 모체가 남자인지 여자인진 글쎄 나도 모르겠구나. 다만 네 아비란 작자가 노름에 미쳐서 갓 태어난 널 판돈으로 걸었었지. 그러니까 어떤 선수가 즉석에서 이름이라도 짓자더라고. 성은 이씨, 이름은 세화가 어떻겠느냐고 그러대?
이세화. 얼핏 들었을 땐 독특하고 예쁜 이름 같지만 사실 뜻은 시시하다.
기왕 판돈으로 내걸린 거 패라도 짝짝 붙고 아주 그냥 존나게 센 꽃이나 되라고. 세화. 거기에 이원에서 태어났으니 이씨. 그래서 네 이름이 이세화가 된 거야.
그 저기 밑에서부터 올라온 조그만 조직이 하나 있거든. 어? 약 다루는 게 특출나 보이길래 살살 꼬시고 있었는데 <laughs> 그거 이번에 내가 먹었지? <laughs> 내 사무실엔 대표라고 새겨진 명패 하나 새로 두고 우리 기사한테 좋은 방도 하나 내어주고. 아, 동생이 보기에 여기 꼴이 좀 누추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얼라들 데리고 있으려면 이런 작업장도 가지고 있어야 하더라고. 그래야 밑에 놈들도 정신머리 바짝 조이고 파이팅하지. <laughs>
그렇군요.
시큰둥하게 불을 쬐던 하우스 사람들의 고개가 스르륵 들렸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모두가 그러고 있었다. 그만큼 신기한 음색이었다. 나긋나긋하고 조용한데 파괴력 있는 그런 음성.
날도 추운데 이렇게까지 다 불러 모으실 것까지야.
아, 기사도 이제 우리 식구인데 당연히 그래야지. 게다가 우리 기사가 어디 보통 인물인가? 이제 여기서 나 다음 가는 사람인데? 우리 애들이 없이 자랐어도 경우가 없진 않아. 자, 들어와. 아, 다들 비켜! 자리 안 만들어! 에?
음울한 날씨를 등지고 점점 선명해지는 남자의 모습은 떠오르는 태양보다는 저무는 낙조 같았다. 불길한 주홍빛 하늘, 해를 저 밑으로 처박는 것만 같은 어둑어둑한 소나기. 적인지 아군인지 구별이 되지 않는다는 그런 불분명한 시간대.
자기였구나. 그 유명한 꽃이.
자기? 꽃? 아, 뭐라고? 지금 저거 나한테 하는 소리 맞지?
슬슬 손님들 입장할 시간이라 과감하게 움직이는 편이 나을 것 같았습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어. 원래 훤히 다 보이는 단순한 임무가 실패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예. 그럼 이세화는 어떻게 처리할까요?
음, 이세화. 하, 이세화. 이세화. 그러고 보니 이젠 잠잠하네. 그거 패치 붙인 지 얼마나 됐지?
사십 분 조금 넘었습니다.
질질 싸다 못해 뒤로 넘어갔겠군. 괴상한 몰골은 다 씻어냈으려나? 태닝 스프레이라고 해봤자 어차피 싸구려 제품일 테니 쉽게 지워지긴 했을 건데. 임신이 가능하다고 했던가?
피검사 결과로는 그렇습니다.
이세화 신상정보 다시 읊어봐.
예. 보시는 화면이 이세화의 증명사진입니다. 제이 환에서 제사 환으로 이적, 나이는 이십일 세입니다. 본인이 주민등록부에 손을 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환 주민이면서 임신 가능한 남성체라는 게 썩 긍정적인 부분은 아니었을 테니까요.
그럴 재주가 있는데 여태 이러고 살진 않았을 거야. 공문서를 위조하려면 적지 않은 돈이 필요하지. 성 밖의 주민이 거액을 융통할 수 있는 곳이야 뻔한데 가진 것 없는 꼬맹이한테 그 정도로 큰 돈을 내줄 업자가 있었겠어? 뭐 돈이야 어떻게든 구했다고 치자고. 그런데 그랬으면 이세화 저렇게 멀쩡하게 못 살아있지. 저런 낯짝을 가진 애를 어떤 포주가 얌전히 굴렸겠어.
그렇다면 역시 김소희가 성공한 걸까요? 정말로 그런 약을...
그게 단가?
아니요, 아직.
네 몸뚱이 보여줄 듯 말 듯 애태운 게 전부인 것 같은데.
아직 주사 안 놨는데.
나에게 했던 얘기와는 다르잖아? 기습해서 사람 죽였다며.
네? 다 죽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기습이라고 할 수준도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
그 꼴을 하고 앞에서 살랑거리는데 약에 미친 놈들이 퍽도 가만히 있었겠다.
들어가.
예.
어, 잠깐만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지. 그걸 못 참아서. 돈 도로 가져가셔야죠. 약 안 하셨잖아요.
됐습니다.
그래요? 뭐 돈이야 출장비라고 치더라도 이 카드 안 가져가세요? 뭔진 몰라도요.
저걸 언제...
애초부터 대단한 기술 같은 건 없다고 했잖아요. 좋아. 썩 긍정적인 방향은 아니라도 이사님이 다시 과시... 인사... 좋아. 썩 긍정적인 방향은 아니라도 이사님이 다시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아. 어떻게든 내게 계속 흥미를 느끼게 해야 해. 주인의 관심을 잃은 장난감의 최후는 폐기 처분뿐이니까. 그리고 흥미의 방향이 섹스가 아니라면 더더욱 좋을 것 같고.
돌려주시죠.
싫은데요?
뭐?
천국이나 환생 같은 거 바라지도 않는데. 그냥 지금 조금 덜 괴로우면 안 되나? 평범하게 살다 죽고 평범하게 또 태어나면 좋잖아. 안녕하세요. 삼월에서 나중에 이외 다른 여러 역할을 맡은 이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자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laughs> 역할들을 했는데요. 오, 되게 재밌었어요. 나중에 어, 처음 봤을 때 뭐 직업적인 것도 있고 뭔가 좀 능숙해 보이는 게 뭐 설명에서도 나와 있었지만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나중이가 뭐 살아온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또 보고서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읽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또 대단한 <laughs> 사람 같더라고요. 저희 삼월 열심히 녹음했으니까요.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삼월에서 손사장 역할을 맡은 성우 김희승입니다. 어, 이번 작품 굉장히 전쟁터 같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도 되게 예쁜 꽃밭도 있고 그런 작품인데요. 하면서도 되게 저도 심장 많이 쫄리고 그리고 계속 좀 몸에 텐션감 가지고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 텐션이 들으시는 분들한테도 그대로 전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 집이 효과 잘 넣는 거 아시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처음에 제 캐릭터 봤을 때는 초반 부분만 봤을 땐 아, 재밌는 아저씨겠구나 생각했는데 뒤로 가니까 삼월아 미안하다. 네, 아저씨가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하고. <laughs> 그리고 최대한 듣는 분들이 기분 나쁘고 저 미워하실 수 있게끔 어, 그런 거 목표로 했고요. 제가 만약에 덜 미우셨다면 뒤에 더 밉게 할게요. 이번 여정도 같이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같이 한번 저 천장 뚫고 올라가 보시죠. 저희 전쟁터에서 어떻게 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빵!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성우 홍승효입니다. 네, 이번에 삼월 일부에서 매조와 최원사님을 맡았습니다. 그 캐릭터들이 상당히 다들 개성이 있고 매력적이었어요. 작품 자체가 원체 조금 serious하면서도 그 독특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작품을 이제 보면서 굉장히 좀 몰입해서 봤던 것 같아요. 아무쪼록 이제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제 중간중간에 나오는 제 연기들도 네, 이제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제 이제 눈에 조금 많이 들어온 애는 매조, 매조였습니다. 얘가 처음에는 되게 막 쓰레기같이 나오는데 알고 보니까 뭐지? 누구 주인공을 좋아하고 있었고 얘 뭐하는 애야? 그럼 처음에 왜 이렇게 틱틱댄 거야? 해가지고 그렇다면 좋아하는 마음은 진짜였던 것 같은데 그렇다면 왜 이렇게 됐을까? 환경이 그렇게 만든 걸까? 그래서 매조를 딱 처음 봤을 때는 어 조금 얘는 솔직함을 표현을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보 같은 애 같은데? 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뭔가 양아치기는 한데 뭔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변해버린 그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저는 되게 어, 환경이 만든 캐릭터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우리 청취자, 오디오코믹스 청취자 여러분들, 네, 삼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홍승효 연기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 작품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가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 삼월 일부에서 박소희 역을 맡은 케이비에스 사십오 기 성우 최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근데 하면서 내내 예전 한 오 년 전 제가 입대했을 때 생각이 너무나 아무래도 군부물이다 보니까 그런 그때 생각도 많이 나고 저는 오히려 연기하면서 막 몰입했다기보다는 이 추억에 좀 잠겨서 했던 것 같아요. 녹음 자체를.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박소희, 어, 유도리가 일단 너무 없고 <laughs> 애가 딱딱하고 정말 아, 얘 군인이구나. 아무리 어떤 옷을 입고 있어도 각이 막 잡혀있고 <laughs> 이제 주인공이 옷 입은 것만 보고 군인인 걸 알아차리거든요. 말도 엄청 딱딱하고 뭔가 프로페셔널한 되게 정성껏 보좌하는 건 아니지만 확실하게 보좌하는 그런 캐릭터구나 싶었습니다.
저희 <laughs> 정말 딱딱하고 멋지게 녹음했으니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재밌을 겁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어, 삼월에서 우리 김소희와 우리 이진우 역할을 맡은 성우 최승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삼월 녹음, 자, 일 부 녹음이 끝났습니다. 주인공들이 약간 각각의 어떤 특별한 능력들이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초능력물 같기도 하고. <laughs> 저는 연기하면서 재밌었고, 제가 연기했던 악역 그 김소희랑 또 이제 수의 아빠, 네, 아빠 역할이었던 이진우 역할도 되게 흥미롭게, 네, 어, 연기를 잘했던 것 같고, 같이 녹음했던 멤버들도 워낙 잘 티키타카 잘 주고받으면서, 어, 녹음을 했기 때문에 더 잘 나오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재밌게 많이 들어주세요. 어, 처음에 얘를 어떻게 악랄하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예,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약간 또 이렇게 뒷배가 있는 약간 그런 애잖아요. 그래서 약간 철딱선이 없게 약간 요렇게 좀 잡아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연기를 했는데 어떠셨나요? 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진우 같은 경우는 또, 아, 우리 사연만은, 아, 좀 약간 짠한 느낌이 있어서 그 수의 아빠를 조금 더 여러분들의 어떤 그 마음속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네, 그렇게 연기를 좀 해봤어요. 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모스카레토님의 작품이 이제 또 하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뭐 기다리셨던 분들도 많으실 테고, 네, 재밌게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또 감사드리고, 자, 일 부가 끝이 아니죠? 네, 이 부, 이 부로 또 이어지는 다음 이야기 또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그 같이 참여했던 성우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또 우리 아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장성호입니다. 또 이렇게 새로운 작품에 함께 참여하게 돼서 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게 돼서 아, 너무나 좋네요. <laughs> 짧지만 십오 세의 오설란과 그리고 이제 또 삼십 대 오설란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현재 오십 대의 오설란 대장까지 제가 아, 다 맡아서 하게 됐는데요. 이 오설란이라는 이 캐릭터가 굉장히 어, 매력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멋있음의 어떤 잘생김의 어떤 그 매력보다는 어, 과거 그 이진우와의 함께했던 그 어떤 좀 애달픈 사랑 이야기라고 해야 되나요? 이루지 못한 어, 거기에서 전해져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이 오설란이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어, 또 다른 이름의 멋짐으로 좀 보여지게 하지 않나. 이 오설란의 인생은 이진우를 만나기 전과 후가 완전히 새로운 오설란으로서의 바뀌는 계기가 된다.
이 작가님과는 또 예전에 또, 또 다른, 또 다른 작품에서 또 함께 했었는데, 아, 이번 작품 역시 어, 많은 또, 어, 팬들을 거느리고 있는 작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어, 성원에, 어, 또 여러분의 기대에, 어, 최대한 부응할 수 있도록 우리 또 모든 출연진, 저를 포함해서 또 끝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요. 어, 계속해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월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삼월에서 기태정 역을 맡은 성우 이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바람 덕분에 또 이렇게 재밌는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이제 일 편 녹음을 끝마쳤어요. 네, 앞으로 뒤에 이어질 또 스펙타클한 내용들 같이 따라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태정이는 어, 좀 쓰레기 같았어요. <laughs> 처음에는. 맨 처음에는 어, 기태정보다는 세화의 입장에서 극이 진행이 됐었는데, 어, 그래서 아무래도 그쪽에 좀 더 이입을 해서 작품을 보기 시작했는데, 이제 세화를 이용해 먹을 생각으로 데리고 가고, 뭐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막 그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나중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것들이 어, 사실은 초반에는 좀 애정 없이 뭔가 이용하려는 느낌들이 너무 강해서 좀 나쁜 친구이지 않을까 했는데, 어, 뒤로 가면서 점점 이 친구도 결국엔 예전에 뭔가 그런 이런 일 저런 일 그런 일까지 많이 당했던 그런 친구라서 네, 뭐 좀 이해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음, 점점 이제 세화랑 조금씩 가까워지기도 하고 뭐 질투도 하면서 인간적인 면들이 드러나니까 어, 훨씬 더 매력적인 그런 사람인 것 같고, 삼월이 되면 항상 생각나는 저희 작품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박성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삼월이라는 작품에서 어, 이세화라는 역, 이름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워낙 뭐랄까 이번에는 좀 최근에 들어서 좀 신인분들도 많고 이랬었는데 제가 참여하는 작품에는 이번에 이제 좀 베테랑이신 분들이 워낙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또 뭔가 배우는 마음으로 또 그리고 워낙 든든하게 선배님들을 또 바라보면서 함께 진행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동훈 선배님이랑 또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봤는데 워낙 또 젠틀하시고 능숙하시고 저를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또 즐거운 녹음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첫인상 실제로 만났다면 좀 많이 놀랐겠죠. 왜냐면 이 친구가 되게 허여멀건한 피부를 갖고 있는데 좀 그걸 좀 감추기 위해서 태닝 스프레이라고 하는 그런 걸 뿌려서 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에 봤을 때 약간 좀 어, 좀 불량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막상 얘기를 나눠보면 어, 되게 뭔가 순한 면이 또 있고 여리여리한 면이 있구나 이렇게 느끼지 않을까라고 상상을 해봅니다. 삼월이라는 작품에서 또 제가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음, 내용이 꽤나 뭐랄까 좀 <laughs> 좌충우돌 <laughs> 우당탕탕합니다. 어, 저에게도 엄청 엄청난 도전이 되었는데요. 최선을 다한 만큼 여러분들께서 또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작품 하나 또 생겼으면 좋겠네요. 네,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